네.
조교분들이 더 많이 나이가 어렸을 텐데 입소해서 조금 힘들지 않았나요?
그렇습니다. 근데 조교분들이 이제 회의를 많이 하셨나 봐요. 이제 붐이 들어오니까 남들과 똑같이 대해라.
음.
좀 과할 정도로 창문 열고 닫는 것뿐만 아니라 전우조, 또 분대장, 그 안에서 분대장 역할까지 다 맡아가지고 할 일이 너무 많았어요.
네. 네. 오. 오.
나이도 좀 있고 이런데 할 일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냉호반에 살짝 이렇게 기대 앉았었는데 항상 저를 주시했던 그 이등병 그 조교분이 한 분이 있었어요.
네. 네.
84번 일어나. 84번 훈련병 이민호 해서 일어났어요. 앉아. 앉아 일어나. 일어나. 앉아 일어나. 너 뭐야? 너 안방이야 여기가? 소리를 막 지르세요.
오.
네.
앉아 일어나 앉아 일어나. 근데 가장 힘들었던 게 계속 그 얘기를 하세요. 처음부터 난 네가 누군지 몰라.
아.
어디서 뭘 했는지 몰라. 넌 그냥 훈련병이야. 뭐 이러시는 거예요.
너무 아는데?
안 해도 되는데 나도 이제 훈련병 마인드로 왔는데 예, 눈도 잘 안 보세요.
안 해도 되는데. 혼잣말을 그렇게 하셨어. 예.
알겠습니다. 본인도 좀 떨리나 봐요. 좀 쉬고 있었는데 키가 또 늦게 왔다고 막 뛰어오신 거야. 병기가, 야 병기가 키 어딨어? 83 훈련병 아직 전달을 못했습니다. 나와. 또 나갔어요. 앉아, 앉아, 일어나, 앉아, 일어나, 앉아, 일어나, 앉아. 눈 봐, 내 눈 봐. 눈을 이렇게 봤죠, 저는. 근데 그분이 좀 눈을 피해요. 약간 눈이 너무 선해. 21살, 20살.
네.
선해요.
네.
맑아요, 눈이.
네.
조교의 눈빛이 아니에요.
어.
옷이랑 이런 자세는 조교인데 눈은 21살이니까 눈을 봤어요. 그러니까 다시 또 앉으래요. 앉아.
네.
일어나, 앉아. 또 어김없이 그 멘트를 해요. 난 네가 누군지 몰라.
네.
너가 어디서 뭘 했는지.
난 몰라.
너가 어디 직장에서 뭘, 네가 연예인인지 군인인지 다 아는데 네가 누군지 몰라. 그래서 저도 너무 힘들어서 한 4주차 때는 저 한마디 했어요. 뭐 몰라, 막 앉아 일어나 계속 시키길래 또 그 멘트를 하시길래 제가 한마디 했어요.
네.
나는 네가 누군지 몰라.
뭘, 뭘 정말 모르시겠습니까?
나는 네가 누군지 몰라.
정말 모르시겠습니까? 왜 너무 화가 나니까 알면서 그러니까 너무 울컥해서 뭐라 들이대지 못하고 정말 모르시겠습니까?
와. 와.
앉아 또 앉아 그래가지고 계속.
내가 너 누군지 몰라.